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추석도 잘 보내시고 계시죠? 오늘 제가 어디 갔다가 지금 뭐 저는 제 방은 워낙 작아서 그 11층에 있는 그 본부장님네 댁에 왔습니다. 오늘 본부장님은 그 제주 시댁에 갔어요. 그래서 허락을 받고 제가 여기 와서 잠깐 이야기하고 전 내려가야 됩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경매를 하려는 분들의 자세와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조심해야 될 점. 경매를 하려는 분들은 그 경매장에 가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떨어지면은 너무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경매라는 거는 내가 먹을 수 있으면 많이 먹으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쓰지 않고 적게 적당히 썼는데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경매에서 낙찰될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거의 90%입니다. 낙찰될 확률이 10%밖에 안 돼요. 떨어지더라도 담담한 마음으로 가셔야지, 이거를 떨어졌다고 해서 완전히 막 그냥 불안해가지고 부들부들 떨거나 아니면 막 다음번에는 막 내가 돼야지 이렇게 욕심내고 이러시면 그런 분들 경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경매는 내가 원하는 수익률, 목표율을 정해놓고 거기에 근접한 걸 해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덤덤한 마음으로 오늘 공부했다는 마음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경매에서 중요한 거는 보증금과 낙찰가를 바꿔서 쓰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저도 한번 그래가지고 떨어진 적이 있는데, 저처럼 수천 개 경매를 진행해 본 사람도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보증금과 낙찰금을 정확히 쓰셔야 돼요. 또 예를 들어서 그 낙찰 가액에 공을 하나만 잘못 쳐도 1억에서 10억이 됩니다. 우리가 간혹 이런 거 있어요. 뭐 600만원짜리 땅이 나왔는데 엊그저께도 뉴스에도 나오더라고요. 600만원짜리 어떤 사람이 3억 5천에 낙찰을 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아니 600만원짜리를 누가 3억 5천에 낙찰하겠습니까? 예? 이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잘못 썼거나 아니면 이거를 먹으려고 다른 사람을 떨궈내기 위한 작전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600만원짜리는 60만원 보증금만 내면 돼요. 그죠? 600만원짜리는 60만원만 내면 되는데 이 600만원짜리가 한 5천만원에 낙찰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계산을 했다면 이거를 예를 들어서 3억 정도 써가지고 우리 와이프나 자기 아는 지인을 통해서 3억 정도 씁니다. 지금 돈은 60만원 밖에 안 내요. 3억을 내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 60만원 밖에 안 내기 때문에 만약에 낙찰되고 나서 돈이 안 들어가게 되면 60만원만 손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이 본부장님네는 이 고양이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이 고양이가 자꾸 올라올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 60만 원만 손해보면 되기 때문에 아무 부담 없이 이걸 3억 얼마 쓸 수 있는 겁니다. 3억을 쓴다면 다음에 내가 포기하면 그만이에요. 그럼 포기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포기하면 다음에 할 사람들은 이거를, 아, 이 사람이 포기했으니까 뭐가 불안, 이 초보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뭔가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숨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입찰에 응하지 않아요. 두 번째 입찰할 때는 그러한 사람들이 입찰에 응하지 않을 걸 계산하고 그 다음에 입찰에 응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 가격이 현저히 낮게 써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우리가 자그만 거 700, 800짜리를 이렇게 보면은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700, 800짜리가 뭐 5천만 원 낙찰됐다 이런 거야 뭐 이해가 되지만 어떤 건 5억에 막 들어가거든요. 옛날에 저도 그런 경험을 했는데 3,500만 원짜리 경매 보러 갔는데, 예? 저는 한 5,500 정도 썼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11억을 썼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laughs> 왜 11억을 썼나? 어? 이해가 안 가잖아요. 3,000 몇백짜리를. 그죠? 근데 이 사람은 결국 3,500짜리 350만 원 냈기 때문에 포기하면 350만 원 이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또 왔어요. 예. 이 사람이 그 다음에 5,500만 원 써서 먹었습니다. 결국에 그때 11억 썼을 때는 5,500, 6,000, 7,000, 8,000까지 다 있었는데 이 사람들을 다 350 들여서 다 떨궈내고 약한 사람만 데리고 가서 먹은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함정도 있기 때문에 막 뉴스에 나온 경매, 야, 1000% 넘게 썼어. 막, 물론 그건 뭐 특이한 경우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는 다 그 잘못 쓰지 않았으면, 아니면 그 이런 경매에 입찰자들을 죽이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 예, 좋은 땅인데 일부러. 그 다음에 현저히 낮춰지면 자기가 먹으려고. 왜냐면 보증금 얼마 안 되는 거에 많아요. 이게 뭐 한 5억씩 되면은 보증금 5천만 원 내야 되기, 입찰금은 5천만 원 내야 되기 때문에 안 합니다, 그런 짓은. 근데 보증금이 낮은 거, 뭐 7천, 6천 이런 거, 뭐 이런 거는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엊그저께도 아파트 하나 보니까 9,700, 한 1억 5천부터 떨어져서 입찰가가 9,700인데 이 사람은 11억 5천을 썼어요. 아니 9,700이 아파트에 뭐 금이 쌓여 있는 것도 아닌데 왜 11억 5천을 씁니까? 그죠? 저도 이해가 안 가요, 그런 부분은. 근데 그 물론 이거는 뭐 잘못 쓴 거 아니냐, 아니면 아까처럼 떨궈내려고 하냐. 제가 봤을 때는 떨궈내려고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잘못 쓴 거다. 이 사람은 1억 1,500을 썼는데 공을 하나 잘못 쳐서 11억 5천을 쓴 겁니다. 이러면 결국 970만 원을 날리게 됩니다. 그죠? 입찰 보증금은 10% 이거 날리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경매장에 가셔서 경매에 임하실 때는 차분한 마음, 첫째는 차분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공 하나부터 세세하게 써야 돼요. 이거 실수해가지고 한 개라도 더 쓰게 되면 액수가 억 단위에서 10억 단위로 바뀌어버리거나 천 단위에서 억 단위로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 그렇게 무조건 낙찰받을 수 있어요. 낙찰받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그죠? 아무 소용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는 상당히 주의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낙찰하시는 분들 떨어지더라도 덤덤함. 왜? 경매는 내가 죽는 동안 계속 나옵니다. 이 물건 하나로 내가 승부 보는 거 아니에요. 계속 나와요. 죽기 전까지. 그죠? 계속 나오고 또 이 좋은 물건 안 나오다가 또 좋은 물건 나오다 안 나오다 그럽니다. 늘 좋은 물건 상존하고 있어요. 근데 뭐 안 나온다고 해서 아쉬워할 거고 한 번 떨어졌다고 해서 아쉬워할 건데 다음 주에도 가야 되고 다다음 주도 갈 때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떨어졌다고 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뭐 낙찰됐다고 해서 좋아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의 투자자의 마음은 차분한 마음으로 평상심을 가져야지 진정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막 조바심 내고 그냥 안달을 합니다. 막. 어? 그리고 남 막 돈, 예를 들어 세입자 있으면 세입자한테 200만 원만 줘도 나을 텐데 그것도 안 주려고 막 악착같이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 절대 돈 못 법니다. 예? 남한테 악착하게 한 사람들은 제가 지금까지 돈 버는 걸 못 봤어요. 벌어도 잠시입니다. 얼마 못 가요, 그게. 예. 물론 그렇게 돈 버는 놈도 있겠죠. 예? 그러나 우리는 정당하게 일을 하고 정당한 투자자가 되자는 얘기입니다. 저는 역시 그렇게 살아왔어요. 전 지금까지 남의 사기 안 치고 남의 거 거저먹으려고 안 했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제가 큰 돈은 못 벌었지만, 예? 돈에 대한 욕심 별로 없습니다. 제가 뭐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건강하고 아직까지는, 예? 돈 있는 놈이나 돈 없는 놈이나 밥 하루 세 끼밖에 못 먹어요. 예? 저는 지금 차를 쏘렌토 2008년식 오래된 차를 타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뭐 회장님 회장님 하는 사람이 왜 이런 쏘렌토 같은 거 타고 다니냐? 예? 아, 저는 그게 만족스럽습니다. 내가 뭐 물론 내가 회사 돈으로 해서 외제차 살 수도 있어요. 아, 외제차 타면 뭐합니까 제가? 아, 제가 뭐 얼굴이 이쁩니까? 예? 몸매가 좋아요. 예? 그렇다고 제가 어디 가서 여자를 꼬셔서 뭐 여자를 데리고 살 겁니까? 그것도 아니잖아, 저는요. 예? 어디 가서 남한테 잘 보여야 될 일이 없어요. 있는 그대로 보이는 겁니다, 저는. 예? 제 삶이 그래왔기 때문에 내가 남들한테 잘 보일 일 없는데 내가 뭐 좋은 차 타고 다니면 뭘 괜히 좋은 차 타고 다니다가요 뒤통수나 맞아요, 망치로. 예?
강도당해서. 나쁜 차 타고 다니면 아무데나 세워둬도 마음 편해요. 나쁜 차 탔다고 저를 뭐 흉보겠습니까? 흉보면 많은 거고 저보다 더 나쁜 차 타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은 편안하게 그 투자자의 마음, 평정심을 가지셔야 된다. 너무 이 조바심을 내거나 두려워하거나 이런 마음은 투자하시면 안 돼요. 네? 경매장에 가서 실수 나오면 남의 걸 어떻게 해서 뭐 이 도로 가지고 막 요즘 분쟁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도로 좀 해가지고 내 도로니까 니네 못 지나가게 얼마 비싸게 주고 살아. 이런 식으로 돈 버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정말 추잡한 짓이에요. 네. 물론 내가 도로 경매 받아서 적당한 금액에 팔아야 되는데 시세가 예를 들어서 경매는 싸게 받아요. 그럼 경매 예를 들어서 싸게 받았으니까 적당한 시세에 팔아야 됩니다, 그 사람들한테. 근데 그렇지 않고 이걸 막 이 도로 아니면 이 사람 못 다니니까 시세는 뭐 평당 50만 원씩인데 500만 원씩 달라, 1000만 원씩 달라 이런 놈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은 절대로 이 경매에 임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절대 돈 벌리지 않아요. 그렇게 주는 사람도 없어요. 결국에 다른 데로 길라고 그 땅 잘못하면 그대로 서 있습니다. 적당한 시기, 경매는 경매로 재산을 불리고 싶으신 분들은 적당한 게 되면 던지고 또 사고 또 사면 됩니다. 또 나와요, 그런 물건. 근데 뭐 이 물건에 막 집착을 하고 이 물건이 아니면 감정 싸움을 하고 그럽니까? 나는 장사꾼이에요. 장사꾼이 손님하고 내가 부동산에 사서 갖고 있고 이 부동산에서 분쟁이 생기거나 이런 사람 다 손님입니다. 나한테는. 나는 돈만 벌면 되는 거지 이 물건을 가지고 내가 이 사람들은 감정 싸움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돈도 정당하게 벌어야 됩니다. 적당한 가격에 내고 세금 다 내고, 그죠? 세금 낼 거 내고 그렇게 벌어야 떳떳해요. 그래야 다음 투자에 임하기도 좋고 누가 와서 뭐라고 또 떳떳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회사 운영하면서 한 푼도 회사 돈을 안 갖다 썼어요. 이런 자리 하나 갖다 쓴 게 없습니다. 월급만 받았어요, 회사에서. 그동안 월급도 많이 받은 것도 아니에요. 몇 천만 원씩 받은 것도 아닙니다. 네? 그러다 뭐, 불과 돈 6, 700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떳떳해요, 지금. 제가 재산이 뭐 많은 것도 아니고. 재산이라 봐야 회사 주식 갖고 있는 거겠죠. 그죠? 근데 전 떳떳합니다. 누가 세무조사님 저는 겁 안 내요? 겁낼 필요가 없어요. 왜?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으니까 세금 다 낼 거 내고 줄 거 주고 했는데 뭐가 겁납니까? 이래야 투자에 임하기가 좋습니다. 자유로워야. 다운 한번 하면은 그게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어. 아, 다음에 이런 생각. 그거 차라리 2, 3천만 원 더 냈으면 깨끗이 끝나는 일을 가지고 그거 다운해가지고 2, 3천만 원 아낄래다가 그 다음 투자에 못 나서가지고 2, 3억을 날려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짓은 하지 마시고 정당하고 정직하게 해야 투자하고 투기꾼은 다른 겁니다. 투자자는 정당하게 투자를 하는 거고 투기꾼은 악착같이 해서 투기를 해가지고 도망가는 겁니다. 이게 투기꾼이에요. 투자자는 정당하게 투자를 하고 거기에 대한 이익을 먹는 겁니다. 합법적으로. 그죠? 나중에 양도세 피해갈 수 있는 방법도 합법적인 방법이 얼마든지 있어요. 불법적으로 다운 계약서나 뭐 이런 거 안 쓰고도 그런 거를 이용해서 양도세를 피해가고 줄여가는 거지. 어? 정부에 내는 세금을 안 내고서 투자를 하겠다. 도둑놈이죠. 정부는 뭐 먹고 삽니까? 이 불쌍한 사람들은 뭐 먹고 살아요? 벌어서 그 사람들 도와주고 우리도 같이 나눠 먹는 겁니다. 예. 베풀면 베풀수록 자기한테 복이 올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아니더라도 혹시 압니까? 사후 세계에서도 복이 올지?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진 재능도 나누고 또 제가 돈 벌어서 조금씩 나누려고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요. 물론 그게 뭐 잘 돼서 여러분들한테 큰 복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늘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려고 그럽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투자에 임하시는 분들은 정당한 생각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셔야 됩니다. 너무 욕심을 내거나 욕심이 많고 또 너무 싼 물건에 함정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런 함정도 잘 보셔야지. 함정 잘못 걸리면 한 방에 1억 2억 날아가는 거 금방입니다. 벌기는 1억 2억이 힘들지만 날아가는 것도 금방이에요. 그래서 차분한 마음으로 침착한 마음으로 소액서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하나하나 하시면 됩니다. 지금 무슨 뭐 지분 투자다, 뭐 유치권이다, 뭐 법정 지상권이다, 뭐 이런 어려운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안 해도 여러분이 하실 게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아니 왜 쉬운 게 많은데 어려운 걸 찾아서 공부하고 그럽니까? 유치권 여러분 하시면요, 제한적인 게 많아요. 유치권이 있는 물건은 허위 유치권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허위 유치권, 유치권 해결하는 방법 이런 거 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런 거 여러분 가르쳐주면요, 여러분 못합니다. 너무 복잡해요, 머리. 예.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유치권이 있는 물건에 대해서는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줍니다. 대출. 그럼 내 돈으로 다 리스크가 커요. 내 돈으로 다 한 다음에 그 사람들하고 재판하고 이래서 내보내야 되는데, 만약에 이겼을 땐 돈을 벌겠죠. 그러나 잘못됐을 때는 내 이 전 재산 집어넣은 게 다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되는 사람, 그렇게 망하는 사람 제가 많이 봤어요. 유치권 우습게 알고 한두 번 성공하다 보니까 덤벼가지고 나중에 진짜 진성 유치권에 걸려가지고 날아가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물건, 무슨 법정 지상권이다, 지분경매, 지분경매도 돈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지분경매다, 도로 투자다, 어? 뭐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거 안 하고도 떳떳하게 다 해결하고 돈 벌 수 있어요. 그게 진정한 투자자지. 남 어떻게 해코지해서 남 괴롭혀서 돈을 좀 더 받, 이거는 진정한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거는 투기꾼이에요, 투기꾼. 예.
여러분 투기꾼이 되지 마시고 진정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오늘 이렇게 하고 이따 저녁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경매에 대해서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임했을 때 여러분들이 소액 투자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차분한 마음으로 낙찰가와 보증금을 정확히 쓰고 여러 번 살펴보고 한 번 써서 딱 내 선수니까 싹 집어넣으시면 안 된다. 저도 실수한 적이 있어요. 저도. 예. 저도 낙찰가 보증금을 써가지고 먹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내 물건이 안 되려고 그런 거죠. 그죠? 예, 내가 사면 안 되는 물건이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툭 털었습니다. 예. 그렇듯이 여러분들도 경매장에 가시면 보통 경매가 10시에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9시나 9시 반에 미리 가셔서 이것저것 차분한 마음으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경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좋은 투자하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투자가가 되는 겁니다. 예, 저는 실전 투자가입니다. 말로만 하는 사람이에요. 실전에서 나중에 제가 경매 보는 곳인데도 가서 다 보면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경매장에 자주 가요. 예, 얼마 전에 차도 제가 저희 직원 하나 사줘야 되는데 경매장에 가서 샀습니다. 예, 10만원 차이로 이겼어요. 예, 그런 식으로 저는 경매장에 매일 가니까요. 여러분들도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도 하시고, 예, 뭐 물어보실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이따가 또 하겠습니다. 예.